음, 음. 파이팅이에요.
화이팅.
파이팅.
움직임 죽기 중.
스카리 워록?
네.
일단 루돌림 볼게요. 베리는.
몽둥이 다시 죽기.
넘어가요?
네, 저도 넘어갈게요.
준이 집을 먹는 중.
회복고 다.
준이 집을 먹음.
균형 컷.
우리 삼 볼.
스카리 빠질게요.
베리 딜이 나오나.
오 초 전.
베리 영혼 좀 바꿔주세요.
몽둥이 죽기 중. 오 초 전.
푸네? 아, 망도풀, 씨.
포크 디비나. 이거 생존기 또
아, 죄송합니다.
또 물렸어요.
아, 나
아, 루돌 들어갔다.
다이.
캐스팅.
저희 볼 다 떨고.
아이고. 스카리 변신.
아,
삼 볼. 그치 볼 먹었어요. 그치 일곱 시 방향. 아니 다섯 시 방향.
열한 시 분은 제가 먹었어요?
변형까지 넣어놓은 거.
열한 시에 토르랑 다 있어요? 다이?
물건 다이.
소음별 잡아놨어요.
열한 시 제가 다시 가는 중. 열한 시 제가 다시 가요. 열한 시 먹고.
베리 스펙 걸렸어요.
모리 컷.
표전.
베리 영혼 드렸어요?
몽둥이 죽기 중.
네.
오 초 전. 저 이번에 워록 주세요. 올라갈게요.
워록 드렸어요?
예. 채집 중. 안 됐어요.
네.
스카리 변신 가요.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했어요?
예.
루돌 컷?
저 일곱 시 가는 중?
예. 저 쿨 걸렸을 때 중앙 못 들어갈 때.
일곱 시 풀 먹었어요?
예. 잘 쓰고. 중앙불 비어있어요. 우리는 시야 없고 저기서 사거리 짧아요. 올라갈게요, 저.
소금별 영혼 뽑았어요?
중앙 좀 봐주세요. 저 워록 주세요. 저 워록 주세요.
저 스- 스백인가 이거 걸려있어. 워록 드리러 가요? 드렸어요?
예.
아,
채지완.
벨리 스펙 걸렸어요.
스카리 변신. 중앙 지웠어요, 장판.
피버크 들어옴.
예.
저는 올라갈게요. 중앙 좀 봐주세요. 중앙 좀 봐주세요. 저 워록 주실 수 있으면 워록 바로.
예. 피버프 컷.
가는 길?
아, 불치구나.
체지반, 체지반, 체지반. 주셔야 돼요.
균형 컷.
진약반 나이스.
땡겼어요?
루돌 컷? 어, 베리 영혼 좀 바꿔주세요.
가는 중?
네.
들어갔나요? 피버크 왼쪽에서 오는 중?
네, 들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굴빔 저 생존 주셔야 돼요. 자이는 쓴 거.
워록 드려, 워록 드렸어요?
예.
중앙에 벌 떴어요?
스카리 변신 갈게요. 아직, 아, 떴어요.
안 들어왔어. 워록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떴어요. 중앙에 볼 떴어요.
다이.
어? 나 워록 풀은 돌아가는데.
아이고, 균형 갔구나.
아,
벌 끊어서 사이. 갈 듯. 오, 나 죽는다.
열한 시 몰이. 지웠어요. 장판.
베리 스펙 걸렸어요.
어, 불
인자 드렸어요?
없어졌다.
먹고 일단.
어이, 중앙 못 가겠다.
어이구,
우리 본진은 삼 필.
아, 씨.
스카리님 딴 데, 딴 데, 딴 데. 여기는 안 봐도 될 것 같아.
안 돼. 오케이.
딴 데.
다이, 다이.
중앙, 균형 중앙.
오.
다시. 저쪽 불 먹었어요, 저쪽에.
아씨, 모리는.
저 한 시 가는 중. 한 시 뺏기면 안 될 것 같은데.
드시면 돼요.
피버크 크로?
예, 먹음. 어, 집이나까지. 후메트 다이. 가운데 진영 체질. 십오 초 전이에요. 토르 들어와 있어요. 우리 베스트 토르.
일곱 시 루, 루돌.
오 초 전.
오케이, 루돌 컷.
루돌 컷?
로꾸님 저 그거 주세요. 생중이세요. 로꾸님 축기 줄게요.
워록 드렸어요?
오리컷?
예. 채집 중. 채집 안.
불치 컷.
핀, 불치, 불치컷?
왼쪽에 루돌?
네, 루돌 볼게요. 아, 본지.
루돌 허무?
아, 몰이 들어왔어요.
뭉징님 축기 중.
피버 다운.
스카리 변신.
중앙 오 초 전. 로꾸님 저 주세요. 로꾸님 저 주실 수 있나?
들어갔나요?
안 들어왔어.
오,
자에 터진 거?
워록 풀 돌아가.
자에 터진 거. 안 될 것 같으면 빼줘요.
아이고.
가는 중?
저쪽 삼 브릿지.
아, 스카.
준약 컷.
스카 걸렸다.
아이고, 끝났네.
아직 가능해요.
중앙 채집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오 초 전.
아직 가능합니다.
중앙 채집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채집만 막으면 돼요, 이거.
가운데 지금
불치컷.
가운데 보고 있어요.
가주면
지금 가운데 보고 있어요.
일단 자이.
음,
저 준이 워럭 주실 수 있나? 히버쿠도 다이.
일단 땡겼어.
지금
준이 워럭 주세요.
음, 다이.
다 다운시키고 있어요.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다리, 다리.
공중님 죽기죠.
스카리 워로.
네. 어, 스카리 석화 걸렸어요. 감사합니다.
저 넘어갈게요.
오씨.
네.
공중님 죽기죠. 이 초 전.
혹시 아무도 없어요?
이게
준이 콩을 먹어.
일곱 시 풀 먹었고. 어, 못 먹었다.
아이고.
먹었다.
아이고, 살려줘.
적진에 고엘 혼자 있어요. 이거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아, 맞네.
준이 다섯 시 위요. 준이 다섯 시 위요.
아이고. 다섯 시 지금 레긴.
땡길게요. 땡겼어요.
네. 오 초 전 저 주시면 바로 올라갈게요.
돌 오 초 전.
주세요. 바로 올라갈게요.
네. 워록 드렸어요.
아, 공포 없가 진짜.
체지만. 뒤로 빼는 중. 빼주셔야 돼. 아이고, 다이.
음, 저도, 저도 죽을 것 같아. 다이.
스카리 석화 걸렸어요.
아, 토르가 너무 많아.
와씨.
볼 먹었고.
일곱 시 풀 먹었고.
중앙볼 나와 있어요. 저 공주님 죽기죠. 저 올라갈게요. 저 워럭 주세요. 이거 가운데 바, 방향 아, 뺏겼음, 뺏겼음.
워록 드렸어요.
베리 다 같아요.
표정. 공주님 죽기죠.
우주 허무?
우주, 우주. 준이 생존기 바로 주세요. 올라갈게요.
나도 죽을 것 같아. 워록 드렸어요?
물고기 죽기. 네. 반대편 올라.
장판 지웠어요.
그, 그, 뺄, 뺄 수 있으면 빼주세요, 혹시.
몸짓 컷.
네, 수호자 했어요.
네. 울끈이 볼 리바라.
오케이.
울끈이 볼 리바라.
가는 중?
아, 커트. 이렇게 건너.
중앙 볼, 중앙 좀 봐주세요.
어, 됐다.
저 이번 죽을 듯. 다이.
아,
아씨, 더 빡센데 아까 팀보다.
네. 아이, 보드가 심하네.
다시 볼 먹는 중.
램프
중앙볼 나와 있어요. 뭉징님 죽기 좀.
일곱 시도 먹었어요?
네.
중앙볼 채집 좀 되게. 나이스.
레깅 컷 했고.
앞으로, 앞으로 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예.
네.
뭉징님 다이, 뭉징님 다이. 얘는 이제 올라와요. 우리 살짝 뒤로 빼야 될 것 같아요.
어이구.
아우, 상, <clears throat>
뭉징님 죽기 좀.
개미쳤다.
물고기 저 어록 주세요. 물고기 저 어록 주세요.
드렸어요?
아이고, 물건님 사망.
잠깐만.
뺏겼고.
일곱 시 가야 되는데. 탱탱했어요, 일곱 시?
와우, 토르가 너무 많아. <laughs>
어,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아, 토르.
일곱 시 밥 먹었고. 일곱 시 탱탱 써서 죽었어요.
아,
아씨.
이거 베린이 포지션이 너무 앞인 것 같은데? 오, 이거 죽기 좀. 빨리 변신했어.
하리 워로.
스카리 동비 걸렸어요?
우주영어 뽑았어요?
뭉징님 죽기 있고.
네.
볼 오 초 전.
이거
아래 거 먹을게요.
어우.
죽을 것 같아요?
준이 하부 먹는 중. 물고기 길이.
죽을, 예, 가는 중?
아,
자유 쓰고.
하루에, 아, 저 죽을 것 같다.
안돼.
아,
어,
다이.
보여주세요.
네, 화벌. 아이고.
제가 화벌 먹을게요.
네, 드세요.
아, 나 이거.
그리고
제가 일단 채집해요. 여기 토르 있다.
네, 알고 있어요.
응? 아, 그쪽 토르.
땡겨.
서로 두 명이 들어와 있어.
토르 갔, 아, 했어요.
나이스.
타고 한 명 또, 아, 로, 그 변신.
볼, 보라나 채집 놓친
아, 섞어버리구나.
어,
거라 계속 가야 될 것 같아요.
우주 들어왔어요?
준율 옆에 있어요. 준율 옆에 있을게요.
우주 컷?
나이스.
밑에서 탱탱.
울끈님이 채집해야 돼.
네, 보고 있어요.
네. 탱 다카트.
웰컴 나이스.
오케이, 탱탱 컷. 아, 들어갈까. 또 오는디?
들어와요. 토르. 토르 다카트 걸어주세요.
다카트 콜.
토르 컷.
또 들어왔어요?
위쪽에도 토르.
울끈이 죽기.
아니요.
채집은 했고.
여기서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저쪽 노블.
어제 저 수비만 할게요. 뭉징님 어차피 다 받으실 거예요.
중앙에 우주.
표정.
우주
우주 와요?
우주 위쪽으로 들어와요.
위에서 와요.
네.
우주 허무할게요.
아니요.
허무. 제가 채집할게요.
예.
어디 가시? 갔어요?
스카리님 이거 좀 죽여줘요. 우주.
네. 오케이, 우주 컷. 뭐 다 오네? 스카리 허무 걸렸어.
올라와요.
우주 왔어요?
어, 떼거지로 오노.
우주 허무.
네.
영혼도 뽑았어요.
우주 컷. 탱탱 왔어요? 다카트.
채집했고.
예. 울끈 죽기.
컷.
다카트.
하나 더 와요.
저기 다카트. 몸짓 왔어요?
다카트 넣었어요?
우주도 왔어요?
영혼도 걸었고. 우주 허무할게요. 허무.
저 생존기 그냥 주세요.
네.
워록 드렸어요?
예.
우주 영혼 뽑았어요?
우주 어딨노?
웰컴 나이스.
제가 채집.
전기기사 볼 먹었고.
탱탱 와요? 제가 보고 있을게요. 걸렸고.
오케이, 탱탱 주었고.
다운.
그리고 다시 삼 번.
위에 몸짓 온다.
우주
저기
우주도 온다.
변신했어요.
우주 와요?
우주 허무?
네.
나이스. 탱탱.
같이 와요?
와요?
지금 몸짓하고 탱탱 같이 와요.
탱탱 와요.
탱탱 컷.
울끈 죽기. 울끈 죽기 좀.
몸짓 다카트? 안 들어갔다.
같이, 오케이.
우주 컷.
어씨, 피가 계속 빠져.
네.
영혼 들었어.
왔어요.
응?
우주님이랑 같이 왔어요. 다 왔어요, 그냥. 딜러.
도망갈까?
저, 저, 어, 어.
탱, 어, 토르 컷했고.
못 물결 저
다 붙으니까.
멀어. 멀어, 멀어.
뭉치 컷.
드렸어요?
어우, 드리는 줄.
슬슬 들어가 볼까.
어, 그거 드리네.
어이씨.
우주, 우주, 우주.
범죄 뒤에서 오는 거죠? 범죄 바깥에?
저 와요. 몸주장은. 네, 확인.
지금 저 생존기 주실 수 있으면 생존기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라이트 드렸어요?
예.
붙여서 죽이면 돼요.
워록은 쿨? 워록 드릴게요.
예. 예.
워록 드렸어요? 저 죽었어요?
음,
예.
어,
와, 이겼다.
아, 이겼다.
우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